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은 박사님 안 계시고 우리끼리만 하기로. 술 덜 깼어 아직. 알지? 딱 보면 눈이 시뻘시뻘 가가지고.
아니야.
술 안 먹어요, 나.
근데 피부는 더 좋아진 것 같아.
나 술 안 먹어요.
새벽부터 청소 나갔어도 아마 아, 그런 것 같아.
아, 피곤해서?
아니, 아니, 나 술 끊었어요. 나 어제, 어제 먹고 여태 끊었어요.
근데 뭐 회식을 하자며 술 먹자고.
어제 먹고 여태 끊었다고요.
어제 먹고?
응.
나도 그래. 아, 나 어제는 안 마셨구나. 그저께 마셨구나.
술이 일주일에 팔 일 먹어요.
<laughs> 지금 하루 먹어?
네.
하루는 어디서 왔어?
네?
하루는 어디서 왔는데?
어, 그리 먹어요, 그냥.
아, 오, <clears throat> 오늘이 내일부터는 봄이다. 그지?
원래 이월은 봄입니다. 이월 달부터 봄이죠.
근데 북한은 아직 얼음이 안 녹지 않나?
아, 안 녹죠. 얼음이 아직 안 녹았지.
완전히 얼어있는 상태인가 아니면 좀 녹았나?
아, 좀 녹, 밑에서부터 녹은 상태죠.
살짝.
밑이 녹으니까.
어.
근데 뒤, 탁 디디면 그런 게 있잖아. 짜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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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째지는 건 아니고.
스그득, 스그득. 지금 옛날에 살 없을 때는 쓱쓱 이리 되는데 지금 뭐 밑에서 녹기 때문에 쓱쓱 하고 들어가지.
응.
멍그정 멍그정.
아, 왜냐면 내가 이게 지구 온난화를 북한에서 느낀 게 내가 열일곱 살 때 처음으로 중국 넘었었거든. 구십팔 년 삼월 이십오일 날인데 뭐 삼월 이십오일이면 거의 봄이 한참 지나가는데 그때도 얼음이 그때는 무산 독소로 건너는데 땅땅 얼은 거야.
음, 음.
아니, 쫙 미끄럼틀 타고 갔지.
유월 달에 백두산 쪽에 올라가니까 아, 백 얼음이더라고.
삼월 달 근데 나오는 걸 내가 사월 십일일 날에 나왔는데 그때는 녹았더라고. 다 녹았더라고. 근데 뭐 빨리 녹더라고. 근데 한 십, 군대 나갔다 와서 이천사 년 삼 년 십일월 달, 이천사 년도 이월 달에 똑같이 삼월 달에 넘는데 그때는 얼음이 없어.
아니, 칠, 팔월 달에도 백두산 쪽에 얼음이 있어요.
아, 백두산 쪽, 그러니까 회령, 아, 회령하고 무산이 좀 또, 그렇지.
무산이 좀 더 추워.
회령이 좀 그래도 그남, 아니지?
아니야. 무산이 더 추워.
아, 무산은 백두산 쪽이고 회령은 좀 약간 저쪽 저 러시아 쪽이긴 한데 또 청진이 중간에 있으니까 약간 애매해 그쪽이.
음,
그러니까 회령이 무산보다는 덜 춥더라고. 무산이 제일 춥고 무산보다 혜산이 더 춥고, 그지?
음, 맞아.
아, 근데 회령 가는데 그때는 얼음이 다 녹더라고. 근데 지금 아마 회령 쪽은, 무산 쪽은 아마 얼었을 텐데 회령 쪽은 지금 녹기 시작해가지고 이렇게 딱 밟으면 깨지고 얼음이 막 얼음이.
음, 아직 얼었어.
근데 참 대단한 게 북한 뭐 내가 넘길 때 사람들 여자들도 있었고 남자들 늙은이들도 있었는데 얼음에 살 뱄다는 소리를 못 들었거든.
아, 배죠, 얼음이.
근데 베는데 난 왜 안 뱄지 한 번도? 어, 얼음을.
그게 봄날에 있잖아요. 아, 봄날인 게 아니고 그 초겨울이 바로 많이 비어요.
응.
초겨울은 얇게 얼은 얼음이 칼날같이 돼 있어가지고.
그렇지. 아니 나 십일월 달, 이월 달, 삼월 달 나는 주구장창 넘어 다녔는데 한 번도 뵌 적이 없어.
아, 아, 배죠.
아, 딱 한 번. 근데 배진 않았는데 뭐가 있냐면, 아니, 얘기해야 되나? 이게 한 번 건널 때 우리가 그 여성들 같은 경우, 여자들 같은 경우에는 뭐 속옷 배, 버린다 이걸 떠나서 일단은 잘 안, 그냥 입고 건너잖아. 속옷만이라도 입고 건너는데 기억나잖아 다. 우리 다. 근데 남자들 같은 경우에는 속옷 그 젖으면 가서 다시 또 그 갈아입기 번거롭고 하니까 그래 봤어?
싹 다 벗고는
그냥 싹 다 벗고 건넜지. 근데 와 얼마나 추, 그 추운데 얼음장인데 그렇게 하면 단단해지나?
그 어디 제일 시렵지? 에?
그 뭐 추, 추위에 강해야 남자가 된다는데 아마 그래서 아, 뭐 그건, 그건 모르는데 어, 근데 그때 되게 추웠거든. 와 건너서 앉아 있는데 막 알지 그 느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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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나쁜 말은 아니잖아. 십구 금? 아니 그건 아니고 아니 십구 금 아 그러니까 아, 넘어가면 이게 다리가 시리고 이건 모르겠어.
음, 갑자기 십구 금 가라 말고 왜 또 돌아가? <laughs> 그냥 가.
근데 야 여기가 이게 추 아 막 그 느낌 있잖아. 그 느껴봤지? 나는 겨울만 넘어 다녔거든. 왜냐면 겨울이 그나마 브로커하고 연선하기가 제일 밀수하기가 제일 쉬운 때니까 단속도 덜하고 여름보다는 장마철 장마철하고 겨울이 제일.
응,
근데 또 땅땅 얼었을 때는 또 단속이 심해.
응, 맞아.
많으니까 밀수가. 근데 좀 이 얼음이 녹거나 아니면 얼음이 살얼음이 지거나 할 때는 잘 안 건너니까 장마철하고. 요새 나는 그때만 건너 다녔거든 장마철도. 이 건너갈 때면 야, 그 넘어서면 이거 이름 못 나겠더라고. 딱 앉아가지고 한 한 한 십 분을 아, 막 그냥 머리카 머리가 이게 터지는 것처럼 여기가 아 통증이라고 해야 되나? 아프다고 해야 되나? 춥다고 해야 되나? 한참 이거 아, 십 분 이거 아, 그 다음에 싹 그 다음부터는 얼얼하기 시작하고 아, 좀 살 것 같다 하면
오빠, 그 상담은 비뇨기과에서 하면 될 것 같아.
그러니까 그 후로는 비뇨기과를 안 간다니까. 비뇨기과 갈 일이 없지. 그지? 예, 찬 물에 가끔 들어갔다 나오는 거 좋은 것 같아. <laughs> 너무 이상하게 얘기했나? 그래서 한 지금이 아마 해산 쪽은 그래도 얼음인데 무산은 무산도 아직 얼음이 그지?
아, 우리는 삼월 십 일쯤 되면 그때부터 좀 녹더라고.
그때부터 거의 녹음들?
어. 그, 끝에서부터, 끝에서부터 조금씩 녹는데, 근데 오빠 그게 궁금해.
음.
그렇게 들어갔잖아. 들어가서 그렇게 녹을 때 뚝 들어가면 이렇게 얼음이 갈라지잖아. 그럼 물에 빠지면 사람 못 나온다던데.
응. 에이, 근데 그렇게 내가 나도 왜 그 그렇게 넘어 다녀도 왜냐면 이 두만강 쪽이 녹으면 순간에 녹아버리는지 그러니까 일단은 수심이 아, 수심이 그렇게 얕은 건 아닌데 일단 녹으면 이렇게 뭐 이게 일반 강처럼 뭐 빠져서 막 죽고 이런 강이 아니잖아.
얼음 밑에, 얼음 밑에 들어가면. 응.
또 그 깊이가 뭐 그 정도는 아니고 뭐
아니 왜? 아 깊이 압록강 깊은 데
음, 아니야, 오빠.
근데 나는 그 얼음이 녹을 때 빠져 죽었다는 소리는 난 못 들어봐.
많지. 그러니까 녹을 때가 아니고 겨울에 얼음
아니야.
응,
구멍 파서 빨래랑 하잖아. 얼음 그걸 물기 위해서 그거 쏙 들어가면 뭐, 뭐 사람 못 나오지.
응. 그래?
아니 그리고 지금처럼 거느잖아.
그치 당연히.
근데 어 이렇게 넓은 데 있고 그다음 깊은 데는 이 얼음이 좀 두껍고 그다음 얇은 데 있잖아. 그러니까 밥 작아서 그래. 그다음 밥 한 번 잘못 밟으면 그 밑에 깔리면 어.
그러니까 겨울에 죽은 사람들도 많다는데 나는 내가 추운 겨울만 넘어 다녔거든.
그러니까 오빠가 지금 겨울하고 장마철 얘기하니까 그 얼음 밑에 깔리면
어. 근데 난 겨울을 그렇게 넘어 다니 아니 내가 넘어 다닐 때는 내가 사람들 데리고 넘어갈 때는 다 이렇게 또 밟으면 짜장 짜장하고 얼음이 다 내려갈 때야.
그러니까
그때고 또 아니면 얼음이 살짝 질, 질 때니까 또 밟으면 일단 얼음이 다 떠내려가고 또 지나가면 툭 치고 지나가고 이런 얼음들이었고 나는 죽은 걸 어떻게 봤냐면 난 한 명을 어떻게 보면 내가 죽인 건 아니고 그분이 이게 함북도 명천에서 오신 분인데 지금 중국에 자기가 팔려 갔다가 지금 북송된 거야.
어. 어. 아,
근데 집결소 생활하고 막 영양실조 걸리고 허약 걸려가지고 나한테 어떻게 연락이 돼, 닿아가지고 와서 자기 중국에 있는 자기 시, 그러니까 시집 팔려갔던 집에까지만 데려다 주면 중국도 뭐 그때 당시엔 많이, 많이 안 줬고 뭐 한 이천 원 정도, 천 원, 이천 원 정도 주겠다 해가지고 경비대들한테 삼백 원 주기로 하고 데리고 넘, 넘어야 되는데 장마철인 거야. 아, 물이. 근데 나는 장마철이라도 뭐 그때 두만강이 뭐 어느 만큼 되지도 않는데 했는데 어우 물이 이게 끝이 안 보여요.
그렇지.
근데 아 나도 원래 수영은 좀 하는데 못 넘는다고 이거 했거든. 근데 아 이 여자는 알았다고 해서 들어갔지. 근데 장마철은 또 단속이 더 심해. 아예 심하지 않거든.
아니야. 어, 어, 맞아.
중국 쪽도 없고 북한 쪽도 거의 없어.
응.
경비대는 아예 자고 안 넘어가니까. 넘어 죽으려고 넘어가겠어. 그때 어떤 말이 들었냐면 중국 애들은 떼놈들이지. 좀 좀 떼놈들은 약간 뭐 담력이라고 해야 되나? 뭐 똥, 똥 떼놈 똥 떼놈 하니까 걔네는 농장사랑 할 때는 여기다가 막 동 묶어가지고 그 무겁잖아. 무거우니까 물에 이게 뭐라고 해야 되니? 밀리진 않거든. 깔아앉긴 한데. 그러니까 얘네는 그런데 딱 동 감고 저기가 뭐 북한이다 하잖아. 그럼 한 백 미터만 한 팔십 미터 정도 되니까 그 물속에 동 잔뜩 감고 그걸 뛴대. 그냥 물 안에서. 그 숨 한번 딱 참고.
안 돼, 오빠.
아 근데 그게 밀리지가 않더래. 그렇게 하는 걸 보긴 했다는데 아유 그 정도는 난 뭐 그 배짱이라기보다 그 정도는 없고 뭐 일단 무게도 그렇게 안 나갔었고 내가 오십이 킬로그램에 왔거든. 군대 때 제대했을 때도. 그래가지고 아 그 안 된다고 해가지고 지금 들어가 있는데 그게 또 연선 지역은 그게 있잖아. 이게 뭐지? 숙박금열 엄청 많아가지고 그 숙박금열에 숨겨놓다가 아 도저히 안 되겠어. 자꾸 숙박금열 올 때마다 쪼리쪼리 하니까 여자가 자기 수영선수 출신이라고. 근데 이거 수영장하고 이건 다르다고.
음.
나는 바다, 나는 바다도 수영 해봤고 뭐 다 해봤지만 바다보다 더 힘든 게 강이거든. 바다는 맞바다 가거나 들어오면 되는데 강은 연물살이기 때문에 이거 헤엄치기 엄청 어렵거든. 안 된다는데 계속 간대.
수영, 수영 절대 못해, 그 물에서.
그래 그나마 그 경비대 애들아 그럼 제일 얕은 얄목, 야 그러니까 짧은 목으로 가자.
응.
나 좀 길이가 한 사십, 삼십 미터 정도밖에 안 돼서 가는데 문제는 이게 야 물이 그냥 이게 얇은 대신 물살이 엄청 신 거.
머리를 칠걸, 물이?
딱 들어갔는데 그냥 팍 치더라고. 뭐 어쩔 새가 없어. 한 칠 미터, 한 육 미터 나가는 괜찮아. 한 팔 미터, 구 미터, 십 미터 탁 들어서니까 그냥 밑에 팍 치는 게 넘어지는데 어이 이거 여자가 머리를 꽉 잡는 거야. 근데 이거 나도 지금 힘들고 지금 순간에 막 당황해가지고 와 이거 내가 어떻게 하니까 머리 잡은 손을 팍 쳤지. 그리고 빨리 헤엄치라고 하고 나는 헤엄쳤지. 근데 안 보이더라고. 저기 점점 떼내려가. 아니, 수영선수라며. 어, 헤엄쳐야 되는데 이게 그냥 이러고 있어. 어, 어, 어 이러더니 안 보이는 거야. 어, 내가 가지 그까지 갔다가는 나도 필경 죽거든. 그러면 진짜 나 간신 힘을 써가지고 막 뭐 그때는 뭐 이게 동작이고 뭐고 없어. 그냥 막 개발 수영부터 시작해서 그냥 살아보겠다고 딱 잡은 게 그래서 정신이 거의 이럴 때 탁 잡은 게 중국 쪽이더라고. 뿌리가 나온 뿌리가. 그다음 보니까 저기로 떠내려가는 게 보여. 그럼 어떡해. 그 다음에 다음날 아침에 다시 왔는데 소식 없고 중국 쪽에도 북한 여자가 잡혔다는 얘기가 없고 조선 쪽에다 전해했는데 북한 쪽에도 없고 중국 쪽에도 없고.
그럼 그냥 쭉 떠내려가다 어디 한 온성쯤이나 언덕쯤 내려가서 걸렸겠지 어디 가서.
걸렸겠지.
그래 아 참 그 후에도 솔직히 아 혹시 그 누나가 살아서 중국이나 한국에 왔으면 미안하단 말 한마디 해주고 싶고 또 잘 좀 살아있었으면 살아있었으면 하는 바람이 많았었거든. 근데 아직까지는 자주 이렇게 인터넷이나 뭐 카페, 내가 요즘 카페 새로 남북 하나 되어 카페에도 올리고 뭐 글 올려가지고 뭐 고향 분 찾습니다, 명천분 이렇게 툭툭 하는데 아직까지 나오지 않는 거 봐서는 아마 잘못된 거겠지. 아니 좀 아 그냥 그만하고, 이게 내일이 무슨 날인지 알지?
음.
삼 일, 삼월 일 일 봉기잖아. 삼 일, 삼일절.
삼일 인민봉기. 북한에서 그렇게 부르지.
그래. 음.
삼일 독립만세라고 안 부르고 삼일 인민봉기라고 하거든.
봉기라 그 김일성이 어릴 때 막 참가해갖고 막
음. 천구백십구 년 삼월 노래도 있죠. 일 천구백십구 년 삼월 일일은 아니구나.
십구 년 삼월 일 일은
근데 왜 거기 이내 몸이 두만강은 압록강, 아 그건 그, 그 아마 그때 나온 노래일 거야. 어, 뭐 그 조선독립만세 참가하고 압록강 건너서 중국으로 갔다 뭐 이런 식으로 누가 누군가 지은 노래가 있거든.
어. 김형직이 김형직이었지.
응.
김형직이.
김형직은 아닌 것 같고 그렇게 지었는데 그, 그 아마 그때 당시 가수 김형직이야?
김영직이 맞아.
맞지?
맞아.
김형직이 그거 먹다.
어.
누구 가수가 부른 걸 김형직이가 지가 지었다고 한 거 아닌가?
그 다음에 중국에 가서
아니, 김형직이라고 또 시청자분들이 모르실 수도 있으니까 김형직은 김일성의 아버, 김성주의 아버지.
김일성의 아버지.
음, 김일성은 본명이 아니고 김성주.
그러니까. 그래.
음, 김일성은 김경천 장군이라고 실제 독립운동 보천보 전투부터 시작해서 했던 장군이 실제 독립장군이 있었고 그분이 어떻게 뭐 어떻게 뭐 김일성이 해치우진 않았겠지.
그래도 김일성은
그리고 자, 그, 그분이 가명이 하나 있었거든. 그 김경천 장군, 이게 가명이 두 개였어. 일, 일본군 피해서. 근데 그분이 이름이 김경천 장군이 김일성이라는 가명도 가지고 계셨거든. 그러니까 얘는 원래는 김성주인데 김일성으로 오신 때가 언젠지 기억이 나?
응?
김일성으로 해가 이름으로 바꾼 때가 김성주가.
사십이 년 아니야?
한별이란 이름을 천구백이십팔 년에 하성우숙에서 뭐 트드하고 뭐 그 너는 한별 나는 송주 뭐 이런, 아 너는 한별 나는 김혁 뭐 이런 거지. 그 조선의 별처럼 김혁이, 김혁이나 차강수 뭐 뭐 최창걸 이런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뭐 우리의 한별이, 그러니까 조선의 별이 되자 우리의 한별이 하고 어, 그 그때 그때 당시에는 약간 조폭물이 아니었을까?
김혁.
그냥 쌈꾼들이 모여가지고 김성주를 한별이라고 부르고, 그다음 그게 이제 한일자의 별성자가 아니고 뭐 날일자의 이룰성자를 따가지고 뭐 조선을 이룬다 이렇게 해가지고 그게 삼십삼 년 아마 삼십이 년도인가 삼십삼 년인가 도나 아 맞다.
통일적으로. 아니 그 전이에요. 그 전.
그죠.
삼십이 년 전에 이,
그 반, 아니 그러니까 반일인민유격대가 삼십이 년 사월 이십오일 창립되고 최, 최 뭐야 누구지 그 차강수가 죽는 장면이 나오잖아.
어.
저 뭐 독립군 부대 갔다가 뭐 이런 거 그 어, 아니 그 포위돼가지고 거기서 죽는 거 나오는데 그때 아마 그 독립 그 뭐 만주 지역에 있는 우리 민주, 민주, 그때 당시에는 민족, 민독당인가?
잡혀가지고.
뭐 이런 민주당 산하 독립군 이런 데 가서 오사령이라고 그 만나고, 어, 양세봉 뭐, 응?
오사령이 조보증 나가 있지.
그 사령들 만나가지고 뭐 얘기하는 그 장면에서 아, 탁, 우리는 조선의 한별이 아닌 또 다른 태양을 보았다 하고 태양, 태양, 날 일자가 태양이 되거든. 해 일자가 되니까 어, 태양을 이룬다 해가지고 날 일자에, 그러니까 원래는 별 성자에 한 일자의 별 성자인 한 별을 날 일자에 이룰 성자라고 해가지고 해 태양을 이룬다 해서 김일성이라고 바꾼다 뭐 이렇게 하고 그건 영화로 만든 거고, 뭐 그만큼 북한에 이게 칭송하기 위해서 만든 게 첫째가 아마 이건 것 같아. 천구백십구 년 삼월 일일, 응? 인민, 그 삼일 인민봉기에 김일성이 진주에 서 있었다. 근데 그 역사책 보면 교과서 보면 생각나는지 모르겠어. 어디 그때 외할머니 집에, 칠골 외할머니 집에 갔다가 오는 길에 평양성에서 사람들이 아, 그 삼삼오오 때를 제거하는 걸 보고 아 이것이 뭐, 응?
음. 프랑카드 들고 김일성이 제일 앞장서서 나가잖아.
제일 일곱 살 때인데, 응, 크, 자기가 뭐 근데 왜 그때 태극기 안 들었지?
사진도 있어, 그 사진. 태극기 안 들고 뭐 이거 프랑카트에 무슨 뭐 조선독립 만세 이래 쓴 그 프랑카드 들고 막 나가고 그랬어.
그러니까, 응. 원래는 태극기 들고 나갔거든 다 모든 사람이. 왜냐면 태극기가 그때는 대한제국, 대한 지금 대한민국 정부 대한제국 깃발이 태극기였거든.
맞다. 대한직 그랬지.
그러니까 그때 김일성도 그 조선민주인민공화국이라고 해서 북조선인민임시인민정부를 만들 때 뒤에다가 태극기하고 소련 깃발 이렇게 해놓고서는 했거든.
태극기야. 어, 맞아. 어,
왜냐면 소련이 당시 군정산하, 한국 미국 미군정 때처럼 소련 군정산하기 때문에 태극기하고 그걸 같이 놨거든.
음,
근데 그 언젠가부터 태극기는 아예 없어져 버리고 태극기는 순전히 남조선 깃발이다 이렇게 만들어 놓고 뭐 남조선 깃발이라는 얘기도 안 하지 그냥.
맞아. 음.
깃발이라는 얘기 아니야. 태극기 처음 봤어요 나. 어떻게 생긴지도 몰라.
그러니까 나 우리 한국에 와서 거의 처음 어, 봤지.
저게 무슨 깃발이야? 우리나라 거지 이러지 그냥. 잘 몰라.
그냥 우리 조선민주민공화국 삼색기밖에 생각 안 나잖아. 뭐 삼색기 노래도 있는데 생각나나?
우린 삼색기 펄펄 휘날려라 우리의 깃발.
아니 아니 그만. 어 우리 삼색 우리 삼색기 뭐 뭐 뭐 동그라미 오각별은 뭐 뭐 저저저 하는 거 기억도 안 난다. 설련 뭐 흰색은 백두의 선열들이 뭐 피로 물들인 색깔 뭐 이런 거. 근데 이게 아니, 태극기의 상징적 의미는 아나? 아, 난 이게 아직 나도 아직 이게 애국적인 마음이 약한가 봐. 태극기 이게 뭐 오륜 뭐, 뭐 이런 이런 게 있더라고 이게. 근데 아, 모르겠네. 꽤 몰라 했는데. 애국가는 잘 부르거든.
음, 음과 양의 조합으로 막 이래갖고.
음, 애국가는 잘 부르는데 우리 끝나면서 애국가 한번 불러야지.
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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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동, 동대문 안 가요?
그 영화 찍을 때 스윙키스 찍을 때 내 봐.
동대문 아닌 광화문.
애국가 애국가 너무 잘 불러가지고 <laughs> 반공포로라니 뭔 애국가를 이렇게 잘 불러.
아이?
<laughs> 응?
내일 동, 저 강남문 안 가냐고.
가야지. 애, 음, 조선독립 만세를 불렀던 우리가 자유, 나는 이렇게 외치려고. 자유 평화 없는, 아니 그 자유 없는 평화 반대.
뭔 말인지 알아?
뭐 말이지 말 그대로 분석하면 되지.
지금 지금 전쟁이냐 평화냐 이거거든. 응? 그러면 전쟁은 안 바란단 말이야. 전쟁을 바라는 대한민국 국민, 우리 뭐 남북한 주민들, 아, 북한에서 우리 전쟁 바랬는데 에라이 씨 이렇게 살 것 같으면 전쟁이나 칵 나라 아닌데.
음, 그렇지. 그렇지.
근데 한국도 솔직히 이렇게 어? 뭐 적화, 그러니까 북한화처럼 공산화 되기보다는 뭐 전쟁이 낫다 하는데, 그래도 전쟁을 바라는 사람은 왜 전쟁은 피해 엄청난 피해를 몰고 오거든. 그러니까 전쟁 단 나는 그 항상 내가 좋아하는 어느 분이 한 얘기였나? 어느 분이 한 얘기가 나쁜 놈이 했구나. 이한용이 했나 보다. 응. 뭐이지? 피해를 보는 전쟁을 하느니, 응? 굴욕적인 평화 외교를 하겠다 이런 식으로 막 얘기가 있더라고. 자세하게 기억이 안 나는데.
그 북한에서 배웠어요, 그 얘기.
그래?
어, 그게 사대, 사대주의라 그러거든?
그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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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사대주의라고 이완용이 사대 역적이라 그러잖아요.
응. 음, 을사오적이지.
어.
음. 근데 북한도 을사오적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면서 그 얘기를 하거든.
큰 나라 등이 없고 막 이런 식으로.
우리가 전쟁을 준비하지 않으면 적들한테 항상 뭐 어? 굴욕적인 평화 외교를 당한다. 근데 지금 뭐 어떻게 보면 한국이 그런 상태야 지금. 그러니까 뭐 전 굴욕적이라고 하긴 굴욕적이지. 어떻게 보면 이게 이번에 안지못해 일사단 그게 전진교면 군사작전도로야. 군사작전도로로 어? 아무리 이게 뭐 여야가 다투고 그래도 우리는 한 하나의 우리 한 국민이고 북한은 아직은 우리의 주적이거든. 그리고 우리는 지금 전쟁 중인 휴전 중인 국가고 이런 상황에서 작전 군사작전 도로를 뽑고 갈 때는 역주행으로 가고 이거는 거의 뭐 헌법을 무시한 북한은 이건 한국에서는 예적죄라고 해. 일단 적이기 때문에 북한이. 그러나 뭐 또 뭐 특별한 상황이어가지고 지금 이해해달라 뭐 평창 올림픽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건 이제 국민들이 판단을 할 거고 나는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 자유 없는 평화는 반대한다. 자유 없는 평화라는 게 뭐냐면 내가 평화를 찾아야 되는 거지. 평화가 왜 남들에게 굴종적으로 해가지고 아부하는 식으로 굴종을 해서 평화를 얻는 건 안 되거든. 그지? 그러니까 북한이 막 이건 해놔라 저거 해놔라 저거 달라 하는데 그걸 우리가 다 주면서 평화를 언제까지 그걸 해야 되냐 하는 거지. 물론 뭐 북한 주민들은 불쌍해. 근데 그 주민들을 살릴 수 있는 이게 과연 지금처럼 들어가는 지원이나 음? 제재를 풀어준다고 해서 북한 주민들이 잘 사는 건 아니거든.
그럴수록 더 높이 물어주시.
그렇지. 일단 뭐 삼 일 뭐 나는 내일 삼, 삼일절이니까 일단 광화문에 나갈 거고, 얘는
쓸 필요가 없지.
난 내일 청소했어요. 김포에.
청소하고 광화문에 나오면 되는 거야.
청소하고.
아니, 가, 광화문 나오는 건 강요가, 태극기 되는 건 강요가 아니야. 이거는 그냥 나의 애국심이고 나, 내가 태극기를 한번 들고 싶은 마음이지.
우리 집에다도 깃발 태극기 탁 비치해놨어요.
음. 당연하지. 내일은, 아니 내일은 무조건 다 꽂아야 되는 날이야.
음.
어, 이거는 애국심을 떠나서 이건 의무이자 권리고.
하나원에서 나올 때 줬잖아, 태극기는.
그러니까 난 집에 태극기, 큰 태극기.
너네 때도 줬어?
뒤, 나는 제일 큰 거 줬어요. 음. 십 미터 십 미터짜리.
삼일절은 광화문에서.
늦었구나.
하, 가슴이 끓지 않냐? 한복 입어요 내일.
응, 오빠 빌려줘.
아, 귀신되네.
얼마 하니? 빌리는 게? 삼만 원 하나?
아니, 그거보다 더 비싸.
그럼. 아마? 안 되겠다. 감독님한테.
광화문 가면 비인 그 쌀걸?
박, 박사님.
싸요.
비싸다잖아. 아, 저번에 사진 찍은 거 봤거든.
안 비싸요.
카톡 프사를 봤는데, 어, 되게, 지금 카톡 프사가 아닌가?
임대하잖아, 임대.
되게 이뻐.
우리 정,
걔는 양복, 양장보다는 한복이 많이 어울리는가 봐.
그 남북, 우리 지금 우리 카페 그거 있잖아.
음.
남북 하나래요. 거기에 사진이 올라온 게 한복 입잖아.
음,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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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아, 내 카톡 프로필인 줄 알았더니 카페 사진이야.
음, 우리 카페 거기 올라와 있잖아.
음.
한복 사진 되게 이쁘더라고. 그래가지고, 아, 야, 이렇게 하고 태극기를, 태극기를 탁, 뭐 내가?
작업하는 거? 작업하는 거예요, 지금? 응.
아이, 태극기를 탁 들면
병신만님 말할 거야.
저기 있다. <laughs> 태극기를 한 대 맞겠니? 태극기를 탁 들면 한복 입고 태극기를 되게 멋있을 것 같아. 야, 우리 뭐 학도, 학도복 입고 나갈까?
아, 그렇다. 어, 진짜 멋, 멋지다.
학도복 입고 나갈까? 딱 입고 태극기 들고.
어, 그것도 빌려줘. 그것도 빌려줘,
어, 넌
오.
가면.
학도복 입으면 학생 같아. 나는 아저씨 학생 같지. 그냥 아재.
어, 이거 학도복 어디 있는데?
가서 빌려줘.
빌려줘.
어, 거기
아, 그래요?
어,
가면 다 있어.
음.
학도복 있어. 학도복 딱 입고 이렇게, 이렇게 있는 거 생각나지? 우리 북한에서 하, 생각 안 나? 학도, 학교복을 학도복 만든다고 딱 이렇게
나지?
애기를 이렇게 해가지고.
일일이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걸고 다녔다가 막 사로총 잡혀가지고 씨 다 뜯어버리고. 아, 나쁜 새끼들.
맞아요.
모자는 앞으로 써야 되는데 귀지 거꾸로 쓰고.
몸빼바지 입었다고 몸빼바 나팔바지 입었다고 나팔바지 잘라놓고 몸빼바지 입었다고 몸빼바지 잘라놓고.
찐바바지라 그러지? 뭐, 찐바바지.
찐바바지. 예, 일단 오늘 삼 일 뭐 김일성이 한 건 아니고 조선 독립 만세를 부른 아마 그때 백일 인인가 백오 인인가 그
북한에서 있는 지금 주민들은 이게 지금 삼일절 하면 음, 김일성이 어, 만든 세운 조선 음, 그렇게 생각하지.
음. 김일성이 뭐 어, 김일성이 혁명에 혁명을 하려고 반일 혁명을 하려고 일제 어? 항거하려는 첫 시위였고, 근데 삼일절 북한에서 반, 좀 안 좋, 안 좋게는 아니고 잘 얘기를 안 하려고 해.
음,
일단 뭐 그, 그리고 일단 삼일절이라는 날이 명절 자체가 없고 빨간 날로 안 돼 있고.
삼일절 별로 큰 명절은 아니지. 음, 쉬진 않죠.
그렇지. 오히려 뭐 다음 주에 있는 삼팔 부녀절이 더 빨간 날이지. 어, 남녀 평등 해가지고.
음, 그래. 삼일절은 없어.
음.
빨간 날 아니야.
남녀 평등은
우리 어떻게 보면 지들은 조선민주주의민국 해가지고 조선이라고 하면서 조선에서부터 내려온 모든 걸 뭐 없애는 거나 같은 거지.
음.
우리 조선을 찾기 위해서 처음으로 싸운 게 그러니까 전국, 전국, 전국 전민적인 폭, 이게 뭐지?
말했으라고. 그치, 삼월 봉기지.
북한에서 폭동, 폭동하니까 자꾸 폭동.
봉기라, 봉기.
봉기지.
음.
봉기가 삼일 운동이거든. 삼일 만세 운동.
그치. 그때는 그 뭐 대단했대요.
시작은 아마 천안에서 일어난 걸로 알고 있어.
근데 우리는 대동강으로 알고 있잖아.
시작은 어, 저
북한에서도, 평양에서부터.
어, 평양 대동강에서
충청남도 어, 충청도부터
그지, 그지.
일어난 걸로.
시작, 시작.
충청도.
어.
내가 알기로는 천안에서부터 일어난 걸로 알고 있어.
충청도에서부터 시작했고,
음, 음.
유관순 열사도 천안, 천안에 있잖아. 유관순 독립기념관.
그리고 내년이 백, 그 백 주년이 되더라고.
음. 어, 그래?
음, 삼일 운동 백 주년 내년이.
아, 맞지, 맞지. 이천십구 년.
음,
음.
그 전에 대한민국 예.
어떻게 북한 사람들도 주민들도 알았으면 좋겠어.
음. 그러니까 예, 그런 멋있는 대통령이 나와야 되는데 대한민국에 북한 주민들에게도 응? 삼일운동의 정신을 알려주고 응? 우리 자유 대한민국에 대한 게 자유민주주의 시장 경제에 대한 그 우월성을 딱 알려줄 수 있는 대통령. 아니 그런 대통령이.
근데 문제는 전기가 와야지 뭐 티비를 보던지 무슨 뭐
그러니까 그걸 김정은하고 타협해서 되는 게 아니고 어?
가마이를 보던지.
압력을 가해야지. 주민들을 먹여 살리지 않으면 뭐
타협이란 없어. 걔네한테는.
그러니까 없지.
음.
아, 미국을 기다린다.
강압적으로 그냥 미국 나가야지.
가슴 아프구나.
그래 어떻게 보면 같은 고향 오죽하면 내가 그랬다니까. 아, 내 고향이고 우리 고향 동 진짜 내 가족 친척들이 있는 곳이지만 제발 북폭해달라 막 이랬었어. 물론 이게 어, 자극적인 얘기도 되겠지만 북한에 있을 때 그 북한 주민들 그러잖아. 아, 진짜 먹고 살기 이렇게 힘들 거면 차라리 그냥 전쟁이나 크게 일어나라고. 이게 어떻게 보면 북한 정권에 대한 발악, 반항이고 발악인데 이걸
바라지.
바락이지, 바락.
대놓고 얘기를 하면 안 되겠고, 에이 전쟁이나 큰 나라 한데 옆에서 보이지도 들으면 해봤자 우리가 이기는 거지. <laughs> 보이지도 이제 뭐라 했어? 해봤자 우리가 이기는 거지. 딱 이렇게 하고. 북한 주민들이 그렇게밖에 아직도 전화하면 한 오십 퍼센트 주민들은 힘들게 살거든.
그때 막 이런 그, 내가 그런 말이 막 떠돌았어.
힘들게 살지 상관이.
그러니까 아 전쟁 일어나면 씨, 전 돼지나 한 마리 도둑질해가 전쟁 끝날 때까지 저 땅굴에 들어가서 저거 하나 다 먹고 일어나면 <laughs> 죽을 때 죽고 살 때 살겠다고.
한국, 한국도 그렇게 생각할걸? 아마 전쟁이 나면 어차피 핵, 화학 무기들이 뭐 북한 쪽에서나 올 수도 있고 이런 것 때문에 뭐 방공호 파고 막 그렇게 하고 대피 땅굴 집 짓고 막.
군인들은 그런 말이 야 많아요. 전쟁 터져라 이양시 필.
북한에서도 군인들도 그렇지.
다 이러죠 군인들.
아니 근데 지금쯤이면 북한에는 지금 또 군인들한테 몽땅 총창 갈고 있어. 왜냐면 지금이 딱 김정 김일성이 죽고 북한이 선군 정치 시작할 때랑 똑같거든. 내가 군사복무했을 때. 근데 내가 딱 군사복무 입대했는데 김대중 대통령이 그때 온 거야. 아, 그래 우리는 어, 아이 통일되는구나. 전쟁 안 하고 평화 통일되는구나 했는데 갑자기 총창 갈래. 왜? 그다음 방공호 들어가고 대피 이거 뭐지 위장막 다 치고 차량 위장막 다 치고 부대 방공 그 방공호지 대피호지 들어가가지고 거기서 정치원이 내려와서 강연 딱 꺼내더니 응?
그때가 몇 년도인지는 모르겠는데
지금 그게 구십구 년, 아 이천 년, 이천일 년인가?
근데 원래 국경지대는 비행기가 못 뜨잖아.
육일오 때. 음.
근데 무산에 비행기가 뜨거든?
그러니까.
방공호 있는데 비행기가 쫙 뜨는데 나가지 말라는데 나가는데 너무 멋있는 거야. 그 하늘에서 씨, 쌩 하고 날아가는데 그러니까 원래 국경지대 못 뜨잖아. 근데 그때가 완전 그렇게.
근데 지금 또 북한에 지금 강, 군 소식 들었어? 군 강연 자료 나왔다는 거?
어 원래 그래요.
음.
군대는 이런 때는 어떻게 교양을 하면 강연절에 당에서 대화하든 협상하든 우리는 싸움 준비만, 싸움 준비, 싸움 준비 늘 그래요.
그렇지. 우리는 무력으로. 음. 아, 지금 나왔대. 우리는 뭐 김, 김정은 최고사령관 명령하고 어, 우리는 무조건 무력으로 남조선을 해방시켜야 된다 하고 그 정치위원 강연 자료가 나왔다.
무력통일관이잖아요.
그렇죠.
무력통일관.
무조건 무력으로 통일해야 된다 하니까. 그리고 뭐 당원 강연 자료에도 지금 어, 위대한 뭐 김정은 원수님의 탁월한 영도로 지금 남조선의 김정은 동지 열풍이 불고 있다. 뭐 이렇게 하고 <laughs>
그냥 무식,
그렇게 하면서 그 가면 사진이 나오는 거야. 이렇게 하면 아 이렇게 아 김, 김정은이 저렇게 생겼나? 북한 주민들이 그렇게 생각하지 않겠나? 티비를 보면 다른데 돼지인데 어떡하냐 돼지.
그냥 무식하게 무력으로 해보겠다는 거지.
그러니까. 근데 그 아마 그 마음은 쟤는 변, 변할 수도 없고 변해도 안 되고 변하면 자기 정권이 무너진 사회주의가 없어진다고 생각하니까. 뭐
참 앞으로
신이니? 음.
뭐, 문지 날렸어? 왜 그래? <laughs>
자, 우리 뭐 내일 삼일절이니까 우리 태극기 다 들고 광화문에서 조선독립 만세. 자, 나는 자유 없는 평화 반대. 나가볼 거. 학도복 입고 내일 광화문에서 봅시다.
네.
네, 이만 하고 다음 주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